비트코인을 핵심 자산으로 축적을 하는 전략을 채택하면서 사실상 비트코인 보유 상장사로 성격이 바뀌었습니다. 세계 최대 비트코인 보유 상장사, 압도적 보유량, 마이크로스트래티지는 전 세계 상장기업 중 가장 많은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검색 시점 기준 육십만 개 이상 비트코인 보유, 지속적인 매집, 비트코인 가격의 변동성에도 불구하고 회사는 전환사채 발행 등을 통해 확보한 자금으로 비트코인을 지속적으로 추가 매입하는 공격적인 전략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주가의 비트코인 연동성, 주가 움직임, 회사의 주가는 이제 본래의 소프트웨어 사업 실적보다 <clears throat> 비트코인 가격의 움직임에 거의 일치하여 움직이고 있습니다. 사실상 비트코인에 대한 레버리지 투자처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재무 영향, 비트코인 가격 변동에 따라 대규모 평가 손실이나 이익이 발생하며 이는 회사의 재무 실적, 특히 순이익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소프트웨어 사업 본업, 매출은 여전히 소프트웨어 사업에서 매출이 발생하고 있지만 그 규모는 비트코인 보유 자산 가치에 비해 미미합니다. 실적, 본업의 실적 자체는 시장, 시장 전망치를 상회하는 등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기도 하지만 투자자들의 주요 관심사는 비트코인 전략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마이크로스트래티지의 전망 및 리스크, 긍정적 전망, 주요 성장 동력, 비트코인 가격 상승에 대한 베팅, 마이클 세일러 회장 등 회사의 리더십은 비트코인을 디지털 금으로 확, 확신하며 장기적인 가치 상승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전략이 성공한다면 주가 역시 크게 상승할 수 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편입 가능성. 기업의 시가총액과 유동성이 증가하고 재무 요건이 충족될 경우 에스앤피 오백과 같은 주요 지수에 편입될 가능성이 거론되며 이는 추가적인 투자 수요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주요 리스크, 비트코인 변동성, 비트코인 가격이 급락할 경우 회사는 막대한 시장 가치 손실을 입을 수 있으며 주가 역시 동반 폭락할 위험이 있습니다. 대규모 매도 리스크, 회사가 운영 자금 마련이나 채무 상환을 위해 대량의 비트코인을 매도하게 될 경우 이는 비트코인 시장 전체의 유동성을 압박하여 가격 급락을 유발할 수 있다는 우려가 있습니다. 회계 기준, 과거에는 비트코인 같은 암호화폐를 무형자산으로 처리하여 가격이 오르더라도 매도해야만 이익이 재무제표에 반영되지만 새로운 회계 기준 에프에이에스비라고 하는데 새로운 회계 기준 도입으로 이러한 리스크는 점차 완화될 전망입니다. 요약하자면 마이크로스트래티지는 이제 비트코인 시장의 흐름과 운명을 같이 하는 기업이며 투자 관점에서 볼 때 비트코인 자체에 투자하는 것과 유사한 레버리지 효과와 위험을 동시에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